자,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발표해 보세요.
공통점은 로봇이고 동물이에요.
귀가 있고 눈도 있고 손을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제 내 마음을 위로해줘요.
꼬리가 있어요.
자, 또
사람을 위로해줘요.
사람을 위로해 준다. 또 있어? 어떤 거?
시키는 대로 해요.
아, 시키는 대로 한다. 율비야, 그럼 차이점이 뭐야?
로봇은 똥 안 싸고 밥도 안 먹고 동물은 똥 싸고 밥도 먹어요. 로봇은 산책을 안 강, 강아지랑 고양이들은 애들은 산책을 해도 돼.
생물이에요. 고칠 수 없어요.
아, 동물은 고칠 수 없고 생물이에요. 어, 근데 병원, 동물 병원도 있잖아. 아, 죽으면 고칠 수 없다. 로봇은?
고칠 수 있어요. 말해요. 똥을 안 싸요. 동물 똥을 싸요. 로봇 변신할 수 있어요. 동물 변신을 못해요.
로봇이랑 감정을 나눌 수 있을까? 친구가 될 수 있을까?
될 수 있어요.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 위로해줘.
아, 위로해 줄 수 있으니까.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
아,
왜?
음, 로봇도 즐거움 주고 위로해줘요. 그리고 헬로 갑옷도 감정 없는데 친구들도.
승민이는 어디에 어떤 기능을 넣었어?
어, 배를 누르면 아이고 간지러워라고 말해요.
아, 그러면은 할머니들이 조금 즐겁게?
아이고 간지러워 변태다 이런.
어디를 누르면?
배
아, 배를 누르면
웃을 것 같아요.
왼쪽 손을 누르면 저 티비 틀어주라고 말하면 알아서 틀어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도움이 될까?
할머니, 할아버지요.
배를 꼬집으면 아이고 배 터질 것 같네 이렇게 말하는 기능이 있었으면
그러면 누가 좋을까?
할머니 할아버지 웃기잖아요.
왜, 왜 좋을까?
어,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들 그 어깨 주물러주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어.
왜 그렇게 생각해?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시원.
자, 미래에 사라지는 직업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은행원이요.
비서요.
택배원.
우체국 직원들.
데이터 입력 사무원. 경비원.
자, 개발자와 사용자 중 어떤 사람의 책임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까?
사용자.
왜?
사용자가 나쁜 말을 하는데 나쁜 말을 해서 사용자.
사용자. 나쁜 말을 얘기해서 배워가지고 그 사람이 잘못해서.
개발자. 어, 나쁜 말을 못 쓰게 해야 돼요.
개발자요. 이건 나쁜 말이야 라고 했어야 하는데 그렇게 안 했으니까요.
목적에 맞게 바람직한 인공지능을 만들 수 있을까요?
개발자가 나쁜 말 쓰지 않게 하고 사용자는 나쁜 말보다 예쁜 말을 가르쳐야 한다. 사용자는 나쁜 말을 알려주면 안 되고 개발자는 나쁜 말을 쓰지 못하게 경고해야 돼요.
내가 개발자라면 문제 해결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할 것인지 얘기해 보세요.
인공지능도 원래 작품을 만든 사람에게 허락을 받아야 되고 출처를 밝혀야 되고 얼굴을 뺏지 말고 배경만 바꿔야 돼.
주인한테 허락을 맡아야 해요.
인공지능은 허락을 맡아야 된다. 얼굴 사진을 찍어서는 안 된다.
허락을 받고 출처를 밝혀요.
허락을 맡아야 된다. 허락을 맡아야 된다. 배경을 바꾼다. 출처를 밝힌다.